말씀의 제목을 다 함께 따라해 주시길 바랍니다. 이 성전을 헐라. 이 성전을 헐라. 저는 헌금을 강조하며 돈을 밝히는 부흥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하나님께 헌금하면서 헌금 주머니에 천 원짜리 넣지 말라고 그렇게 설교 시간에 공공연하게 이야기하는 부흥사를 본 적이 있습니다. 어떤 성도님들은 부흥사에게 설교에 은혜 받고 눈물 흘리면서 큰 헌금을 들고 와서 안수기도 받는 것도 봤습니다. 성도에게 자녀가 문제가 있어서 하나님께 감사 헌금하면 하나님께서 자녀의 문제를 해결해 준다라는 부흥사의 말을 듣고 많은 헌금을 했는데, 저는 그때 의문이 든 게 뭐냐? 만약 하나님께서 문제 해결을 해 주시지 않는다면 어떻게 될 것인가? 제가 믿음이 없어서 그랬는지는 모르겠지만 혹시 하나님께서 헌금을 많이 드린 그 부모님, 부흥사의 말을 믿고 헌금을 많이 드렸는데 문제를 해결해 주시지 않는다면은 그 부모님은 어떻게 되겠는가? 그 자녀는 어떻게 되겠는가? 부흥사는 기도응답은 하나님의 소관이니까 나는 그 다음에는 잘 모르겠다라고 말해버린다면, 발뺌한다면, 혹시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서 헌금을 드린 분이라고 한다면 여러분들의 생각은 어떻습니까? 그래도 돈을 많이 가지고 계신 분들은 재산의 일부를 하나님께 바치는 것 조금 나은 편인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제 먹고 죽을 양식도 없는 집안의 종자 씨앗과 같은 그런 자금을 하나님께 드리면은 모든 문제 해결해 주신다고 해서 다 드렸는데 아무런 기적도 일어나지 않아서 결국 길거리 바깥으로 온 가족들이 내몰림을 당했다면 여러분들 어떡하시겠습니까? 목사는 이런 일에 대해서 책임지지 못할 이야기더라도 헌금만 늘리기 위해서 그렇게 얘기하는 게 진짜 목사이겠습니까? 이런 모든 것들이 혹시 하나님께 내가 헌금 많이 드리면은 나는 하나님께 복을 받는다, 내가 봉사를 많이 하면 내 몸에 건강이 있는다, 하나님과 장사하는 거 아닙니까? 그 장사할 때에 목사가 중간에서 마담도 역할하면서 그렇게 하는 거 아닙니까?
오늘 장사하지 말라고, 내 집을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예수님이 말씀하셨는데 혹시 그런 하나님과 거래하는 것 아닌가 하는 생각이 듭니다. 오늘 십삼 절 십사 절 말씀입니다. 유대인의 유월절이 가까운지라 예수께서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더니 성전 안에서 소와 양과 비둘기 파는 사람들과 돈 바꾸는 사람들이 앉아있는 것을 보시고 노끈으로 채찍을 만드사 양이나 소를 다 성전에서 내쫓으시고 돈 바꾸는 사람들의 돈을 쏟으시며 상을 엎으시고 비둘기 파는 사람들에게 이르시되 이것을 여기서 가져가라. 내 아버지의 집으로 장사하는 집을 만들지 말라 하시니. 오늘 이야기는요, 마태복음, 마가복음, 누가복음, 요한복음, 사복음서에 다 기록이 되어 있는 성전 정화 사건입니다. 예수님께서는 성전에 장사하는 사람들을 노끈으로 만든 채찍으로 치고 상을 엎으시고 그들을 성전에서 다 내어 쫓으셨습니다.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서는요, 강도의 소굴로 만들지 말라 그랬어요. 내 집을 강도의 소굴로, 좀 격하게 말씀을 하시, 하셨고, 요한은 조금 유하게 장사하는 집으로 만들지 말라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성전에서 장사하는 일이 진짜 강도짓이겠습니까? 성전에서 장사하는 것 말입니다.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은 사실 유대인들 예배 드리러 오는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시작한 장사였었습니다. 유대인들은요, 절기가 되면은 성전에 있는 예루살렘으로 각기 흩어져서 살다가 예루살렘으로 다 모여들었습니다. 근데 예루살렘에 올 적에는 성전에 와서 예배를 드리는데 예배 드릴 때 제사를 드려야 되잖아요. 죄 있는 사람들은 자기가 죄값으로 양을 끌고 오든지 염소를 끌고 오든지 가난한 사람은 비둘기를 가지고 오든지, 그런데 먼 길을 오다 보면요, 짐승이 깨끗한 짐승, 가장 흠이 없는 짐승을 하나님께 드려야 되는데 흠이 없는 짐승을 데리고 오다 보면은요, 짐승에게 날 이빨이 있는 그런 짐승들이 이 집에서 키우는 가축을 먹기 위해서 오는 길 동안에 며칠을 자야 되잖아요. 예루살렘 오는 동안에. 그럼 짐승이 상처를 입기도 하고 돌뿌리에 채워갖고 굽이 갈라지기도 하고 흠이 있게 된단 말입니다. 예루살렘까지 오다 보면은 흠이 있었어요. 그래서 그 사람들을 돕기 위해서 예루살렘으로 들어오는 길목이었던 기드론 골짜기에서 짐승을 파는 사람들이 생기게 되었습니다. 왜냐하면 짐승을 가지고 오다 보면 흠이 생겨요. 상처가 생겨요. 그래서 하나님께 드리지 못하는 짐승이 되고 마니까 차라리 예루살렘 가까운 곳에서 짐승, 흠이 없는 짐승을 사서 하나님께 가져가는 게 좋겠다. 그래서 예루살렘 들어가는 관문인 기드론 골짜기에 그런 장사하는 사람들, 짐승을 파는 사람들이 생겼습니다. 그런데 조금 더 예루살렘 성전과 가까운 곳에서 짐승을 파는 것이 더 깨끗하고 더 흠이 없는 짐승을 살 수 있었기 때문에 어느 순간 성전 안에서, 그것도 성전 안에, 성전도 여러분 지성소가 있고 성소가 있고 유대인들의 뜰이 있고 이방인들의 뜰이 있잖아요. 그런데 이방인의 뜰에다가 장사할 수 있도록 해준 거예요. 그래서 이방인의 뜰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짐승 파는 사람들이 생기게 된 것입니다. 이것이 어떻게 여러분들 강도의 짓이겠습니까? 하나님께 흠없는 짐승을 바치기 위한 예배자들을 위해서 정말로 선한 일을 한 것 아닙니까? 돕는 일을 한 것 아닙니까? 이것이 어떻게 강도의 짓이겠습니까? 그런데 그들은 성전 안에서 제사장의 세력들과 결탁하면서 제사장이 성전 안에서 이방인의 뜰이라고 하는 장사하는 곳을 내어주었으니까 그들에게 이 장소를 값을 매겨서 커미션을 줬단 말입니다. 근데 그 커미션이 어마어마했어요. 그 돈은 고스란히 장사하는 사람들이에요, 여러분. 삼 대 거짓말이 있대요, 세계에. 첫, 첫 번째 거짓말이 뭐냐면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손해본다고 하는 게 진짜 거짓말이에요. 장사하는 사람들이 손해봐요? 안 봐요. 그러니까 짐승을 팔면서 커미션을 누구에게 줬어요? 제사장들에게 돈을 많이 줬기 때문에 그 모든 돈을 어디에다가 얹어서 팔까요? 자기가 파는 짐승에게다가 그 돈을 다 얹는 거예요. 자기는 손해 안 봐야 되니까요. 다른 곳에서 짐승 파는 것보다 두 배, 세 배의 가격으로 그들은 짐승을 팔게 됐습니다. 왜냐하면 그만큼의 이윤을 누구에게 줘야 되는 거예요? 제사장들에게 줘야 되니까. 제사장의 무리들은 성전 안에서 짐승을 사지 않고 다른 곳에서 가져온 짐승들, 흠이 없다고 할지라도 꼬투리를 잡아서 흠이 있다라고 결국 우겨서 성전 안에서 장사하는 사람들에게 짐승을 사도록 만들었단 말입니다. 엄청난 폭리를 취하고 제사장과 장사하는 사람들은 그것을 나눠 먹고 제사 드리러 오는 사람들은 울며 겨자 먹기식으로 성전 안에서 짐승을 살 수밖에 없었단 말입니다.
이것이 바로 강도의 짓이 아니고 무엇이겠습니까? 힘없고 연약한 백성들의 돈을 뜯어내는 수법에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예물을 이용한 악질 중에 악질 아닙니까? 왜 예배를 이용해서 돈을 뜯어냅니까? 예배를 이용해서. 환전상도 마찬가지였어요. 돈 바꿔주는 사람, 성전에 오는 사람들은 성전세를 내야 됩니다. 성전세. 그런데 성전세는요, 가이사라가 그려져 있는 드라크마, 그 로마 돈으로 낼 수가 없어요. 하나님께 드리는 헌금은요, 이 가이사라가 신이 되어 있는, 시저가 신이 되어 있는 그 드라크마를 드릴 수가 없단 말입니다. 그래서 두로의 은전을 드리게 했어요. 은전. 근데 그런 돈은요, 통화되지 않는 성전 안에서만 볼 수 있는 돈이었어요. 그들은 두로의 은전으로 살지 않아요. 드라크마로 살지요. 로마 돈으로 살지 두로의 은전으로 살지 않습니다. 그들은 평생 사용해보지 못한 돈을요, 어디서 보느냐? 성전에서만 봐요. 언제 보느냐? 로마의 그 드라크마를 가지고 와서 두로의 은전을 바꿔서 그 돈으로 성전세를 내는 그때만 잠시 자기 손에 있고 헌금 내면서 끝나버려요. 그 돈은 생전 보지도 못하는 돈입니다. 근데 그 돈을 바꾸기 위해서 자신들이 쓰고 있는 돈을요, 엄청난 환율로 손해를 보고 그 돈을, 성전세를 사야 됐어요. 예수님께서는 제사장과 결탁하여서 폭리를 취하는 상인들에게 노끈과 채찍, 노끈으로 채찍을 만들어 그들의 상을 내려치시고 그들을 내쫓으셨습니다. 어떤 분들은 어떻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화를 내실 수 있느냐, 과격하게 행동한 부분에 대해서 뭐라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어떤 분들은 목자가 양을 이렇게 모는 것처럼 온유하게 그렇게 부드럽게 그들을 몰아내셨다라고 얘기하는 사람들도 있는데, 그러나 여러분, 성경 말씀 그대로예요. 예수님은 분노하셨고 채찍을 드신 그 모습 그대로였었습니다. 마태마가 누가복음에는 아버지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었다라고 말하고 있고요. 오늘 요한복음에서는 아버지의 집을 장사하는 곳으로 만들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습니다. 표현하는 방법은 다르지만 제사장과 결탁하여서 조직적으로 폭리를 취한 그 장사에 대해서 명백하게 예수님께서는 분노를 발하셨고 그 모든 것들이 강도짓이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은 당연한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의 편리를 떠나서 편리함을 위해서 장사하는 것, 성전 안에서 그 짐승들을 팔게 해주는 건 편리를 위해서 하는 건 좋았는데, 그것을 떠나서 폭리를 취하는 장사치들과 제사장들의 잘못을 뒤엎으신 예수님의 행동에 그 당시 백성들은 정말로 여러분 기뻐해야 되는 것 아닙니까? 왜? 두려워서 말도 못했잖아요, 그동안. 제사장이 두려워서, 또 제사장이 하나님 이름 팔아서 너희들이 제사장 욕하면 하나님의 이름을 욕먹이는 것이다라고 얘기했으니까 저주받을 것이라고 욕을 하니까, 하나님 욕하는 것처럼 제사장 욕하면 하나님 욕하는 것처럼 되니까 감히 제사장이 대들지 못했잖아요. 두려워서 말 못했잖아요. 그런데 예수님이 그들을 다 엎어버리시니까 얼마나 속 시원하겠습니까, 백성들이. 그동안 돈을 많이 뜯겼잖아요. 속 시원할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속 시원함, 속 시원함 속에 왠지 모를 껄끄러움이 남아있는 기분은 여러분 왜일까요? 그것은 바로 그 백성들에게도 장사치의 마음이 있기 때문이고, 오늘 우리도 그 마음, 우리의 마음에도 그 마음이 다 있어요. 우리도 교회에 나오면서 내 이윤을 챙기려고 하는, 내 이득을 챙기려고 하는 그 마음이 누구에게나 다 있단 말입니다. 누구에게나. 내가 손해보면서 파는 것이고, 남이 도둑질하면은 도둑질이고, 내가 손해보면은 안 되는 것이고, 남이 하면은 스캔들이고, 내가 하면은요 이룰 수 없는 사랑이고, 그런 겁니까 여러분? 그런, 그런 마음들이 우리에게 다 있잖아요. 자기를 합리화시, 자기를 합리화시키려고 하는 그 죄성이 누구에게나 다 있잖아요. 교회에서 이득을 보던 사람들이 하나님의 심판으로 여러분 망하게 되었을 때 우리는 옆에서 저 사람 교회에서 저렇게 장사하더니 자신만을 위해서 이득을 챙기더니 저렇게 망하게 되었다 쾌재를 부르지만, 우리 속에는 내가 하지 못하던 것을 그가 했을 때 내가 그를 미워하는 감정이 거기에 있지 않습니까? 나는 이득을 취하지 못했는데 저 사람만 이득을 취할 때에 그를 향한 미움이 있지 않습니까? 어떤 목사님이 설교 때마다 간음하고 음행, 음행하는 사람들에 대한 설교를 계속하는 거예요. 많은 사람들이 그 목사님은 간음 안 하고 음, 음행 안 하고 거룩한 줄 아는데 결국에 그 목사님이 간음죄와 음행죄에 빠지더란 말입니다. 그건 뭐냐 하면은요, 남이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남이 하니까 미워 죽겠는 거예요. 근데 그 죄가 누구에게 있느냐? 손가락질하는 우리에게 있단 말입니다. 우리에게 다 있단 말입니다.
즉 우리들도 성전 안에서, 교회 안에서 이득을 생각하고 있는 것 아닙니까? 우리 안에 그 죄성이 다 있지는 않습니까? 교회는 이윤을 창출하는 기업과는 완전히 다릅니다, 여러분. 기업은 생산성, 이윤, 성공이 그들의 핵심 가치관입니다. 그런데 교회는 십자가의 가치관을 따라서 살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런데 교회가 이윤을 따라가고 있다면, 성공을 따라가고 있다면, 헌금을 기업에서 말하는 수익으로 보고 기업에서 말하는 손님을 성도로 보는 거예요. 성도가 많아야지 헌금이 많아지고 헌금이 많아야지 이윤이 창출되니까. 그러면 이게 기업 윤리 아닙니까? 십자가의 윤리가 아니잖아요. 많은 수익을 내기 위해서 손님이 늘어나야 되니까, 성도들이 늘어나야 되니까 목사는 이를 위해서 열심히 손님 맞을 준비를 위해서 설교를 열심히 준비하고 교회를 단장하고 있다면 이게 교회이겠습니까? 그러나 우리는 이런 곳에 중심을 두어서 운영하게 된다면 세속화되고 마는 거예요. 교회가 세속화되면은 교회는 결국 망하게 됩니다. 제가 소아시아 일곱 교회 말씀드리면서 하나님께서 촛대를 옮기겠다 그러셨잖아요. 세속화되면은, 균형이 깨어지면은, 그리스도를 향한 사랑이 깨어지면은 촛대는 옮겨지고 마는 겁니다. 역설적이게도 교회는 복음의 십자가의 중심을 두고 운영해 나갈 때 하나님께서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세상 사람들이 미련하게 보이는 십자가의 도를 붙잡고 있을 때 하나님은 부흥을 주실 줄 믿습니다. 바울은 디모데전서 육 장에 디모데에게 이런 말을 해요. 경건을 이익의 재료로 삼지 말라고. 마음이 부패하여지고 진리를 잃어버려 경건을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는 자들의 다툼이 일어나느니라. 이익의 방도로 생각하지 말라고요. 경건을 어떻게 예배를 이익의 방도로 생각할 수 있겠습니까? 예를 들어서 어떤 분들은 교회에서 선교와 구제 목적으로 바자회를 하는 것도 장사하는 것이기 때문에 예수님의 말씀대로 장사하지 말라고 했으니까 바자회도 하면 안 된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주일날 식당에서 식사를 파는 것도 장사하는 것이니까 잘못되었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더 중요한 것은 공짜로 주더라도 그것이 장사가 될 수 있고 돈을 팔고 돈을 받고 팔아도 장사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무슨 얘기냐? 우리가 바자회를 했어요. 그런데 그 모든 수익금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썼어요. 개인의 이윤을 위해서 쓴 게 아니라. 그러면 장사를 해도 이건 장사가 아닌 게 됩니다. 그런데 공짜를 줘도 장사가 되는 게 있어요. 뭐냐?
우리가 열심으로 한 사람을 전도하기 위해서 공짜로 교회에 오면은요, 밥도 공짜로 주고 선물도 공짜로 주고 그에게 정, 정말로 모든 걸 다 쏟아부었어요. 근데 그 사람이, 우리가 목적이 뭐냐? 그 사람이 십일조 성도 되게 하는 거예요. 교회에다 헌금 내게 하는 거예요. 목적이 그거였다면은 그 사람이 헌금 내는 성도 되게 만들게 위해서 공짜로 다 우리가 그에게 제공했다면 결국 그건 장사하는 겁니다. 왜? 뭔가 얻어내기 위해서 줬으니까요. 그런 장사 행위에 대해서 예수님이 뭐라 하시는 거예요? 뭔가 얻어내기 위해서 주는 행위 말입니다. 이제 그런 속마음이 있는 유대인들에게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물어요. 예수님이 상을 다 엎어버리니까 그 유대인들이 예수님께 이렇게 묻습니다. 십팔 절, 십구 절 말씀입니다. 이에 유대인들이 대답하여 예수께 말하기를 네가 이런 일을 행하니 무슨 표적을 우리에게 보이겠느냐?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너희가 이 성전을 헐라 내가 사흘 동안에 일으키리라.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장사하는 사람들, 유대인들 그 성전에서 장사하는 모든 사람들을 예수님이 쫓아내신 것들도 유대인들에게는 충격적이었지만 성전을 허물어라 내가 사흘 만에 다시 일으키리라, 이 말씀은 더 충격적이었어요. 성전은 여러분 유대인들에게 굉장히 특별한 곳입니다. 성전은 바로 하나님이 계신 곳이었어요. 솔로몬이 성전을 건축하고 봉헌 기도를 드렸을 때 그 성전에 하나님께서 어떤 축복을 주셨느냐? 누구든지 와서 여기서 기도하면 죄를 사하여 줄 것이요. 그리고 누구든지 여기에서 이곳에 와서 기도할 때 복을 줄 것이고, 죄를 지었어도 모면은 모든 걸 다 용서해 주겠다고 하신 곳이 바로 그 성전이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그 성전이 세워지기 전에 이스라엘 백성들은 어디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성막에서 예배를 드렸어요. 텐트 안에서 말입니다. 낮에는 구름 기둥, 밤에는 불 기둥으로 지켜주셨던 그 성막에서 예배를 드리다가 드디어 번듯한 성전이 생겼을 때 하나님이 거기에 계시고, 그리고 이스라엘 백성은 그곳에 올 때마다 죄사함을 얻는 그런 기쁨이 있는 곳, 하나님이 계시는 곳, 그곳이 성전이었어요. 그런데 지금 신성모독 발언을 하고 있는 거예요. 이 성전을 헐어버려라, 하나님을 헐어버려라, 이렇게 들리는 거예요. 내가 사흘 만에 세우겠다, 이 신성모독입니다. 당시에 이 말을 많은 사람들은 충격적으로 받아들였고 제자들도 그 의미를 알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전은 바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하나님이 그 성전에 계시다, 뭐예요? 임마누엘이란 뜻이에요. 성전은 임마누엘 되신 분이 누구예요? 예수님 아닙니까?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는 분.
예수님이 이 땅에 오셔서 우리에게 성전이 되어주신 줄 믿습니다. 이 이야기는 뭐예요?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셨다 사흘 만에 부활하셔서 성전을 완성해 주시겠다라는, 내가 너희와 항상 세상 끝날까지 너희와 있겠다라는 그 성전 완성해 주시겠다는 그 말씀인 줄 믿습니다. 성전의 완성은 예수님이에요. 그러니 이제는 유대인들이 생각하는 성막이나 예루살렘 성전을 통해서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있겠다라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심으로 이 성전이 완성된 것을 예수님께서 이 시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말씀하고 계시는 거예요. 사도 바울도 성령이 너희 안에 계시면 너희는 성전이다 그랬어요. 그렇죠. 성령이 누구예요? 예수님의 영이시잖아요. 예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면 우리는 성전인 줄 믿습니다. 더 이상 예배당과 교회당은 성전이 아니에요. 정확하게 얘기하면 성전은 주님이 함께하는 우리가 성전인 줄 믿습니다. 성전은 바로 예수님이고, 예수님은 지금 성전을 허물기 위해서 오신 것이 아니라 성전을 완성하기 위해서 오셨어요. 건물, 그런 하나님이 하나님이 계시는 곳이라고 생각했던 그 건물이 성전이 아니라 예수님이 오심으로 성전이 완성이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을 정리합니다. 첫째로 우리는 편리라는 명목하에 하나님의 집을 강도의 소굴로 만들 수 있다는 사실을 명심하게 되기를 바랍니다. 내 이익을 위해서 교회에 나오는 것이 아니에요. 교회는 하나님이 임재가 있는 곳이고, 그리고 하나님의 임재를 내가 경험하고 그 경험한 내 몸이 성전이 되어서 이곳에 나가서 가정이 갈 때 가정이 성전이 되는 것이고, 직장으로 갈 때 직장이 성전이 되는 것이고, 여러분 사업장으로 갈 때 사업장이 성전이 되는 것이고, 학교로 갈 때 학교가 성전이 되는 줄 믿습니다. 교회가 기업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들은 있어도 교회가 강도의 소굴 같다라고 말하는 사람은 거의 없습니다. 그런데 주님은 교회에서 이윤을 생각하면은요, 그걸 강도의 소굴이라고 말하셨단 말입니다. 자신의 이득을 추구하기 위해서 하나님을 이용하는 모든 행위가 강도예요. 예배를 드려도 강도란 말입니다. 제가 말씀드렸죠. 공짜로 모든 걸 줘도 강도란 말입니다. 자기의 이윤을 위해서 얻어내기 위해서 무언가 하고 있다면 말입니다. 명심해야 돼요. 내가 오늘 예배를 드려도 강도가 될 수가 있어요.
오늘 주님만을 높이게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만을 높이게 되는 거예요. 세상은 이윤의 원리, 힘의 원리에 따라 지배하고 지배받게 됩니다. 안타깝게도 교회 안에서도 이 힘의 원리, 이윤의 원리, 세속주의가 들어올 때가 많이 있어요. 그런데 교회가 자신의 이윤만 추구하다 보면은 결국 강도의 소굴이 되고 맙니다. 어떻게 하면 내가 편안하게 예배를 더 드릴 수 있을까? 아니요, 편안하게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주님께 목숨 걸고 예배 드려야 될 줄 믿습니다. 목숨 걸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우리는. 제가 뉴욕의 어떤 한 교회에 갔어요. 근데 그 교회는요, 너무너무 좋아요. 의자가 너무너무 좋아요. 의자가 극장식 의자예요. 극장에 가보셨어요? 극장에 목같이 이렇게, 목까지 이렇게 받치고 뒤로 이렇게 제껴지는 의자예요. 거기 목사님이 저보고 강대상에 한번 서보래요. 제가 강대상에 섰어요. 그랬더니 그 교회 목사님이 저에게 그러십니다. 여기가 목사의 무덤입니다. 그래요. 왜요? 그랬더니 설교하면 다 주무십니다. 의자가 너무너무 좋아서. 편리하게 예배 드리는 게 아니라 목숨 걸고 예배 드리는 거예요. 예수님 앞에 우리 일산순복음 영산교회는 목숨 걸고 예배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주님께서는 그런 편리를 추구하는 교회, 이윤을 추구하는 교회를 강도의 소굴이라고 생각하고 거기를 엎어버리셨어요. 성전은 자신의 이득을 추구하는 장소가 아니라 하나님의 임재를 경험할 수 있는 곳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힘의 윤리가 지배하는 것이 아니라 십자가의 도가 지배해야 될 줄 믿습니다. 십자가로 날마다 우리가 나아가야 돼요. 둘째로 바로 그 성전이 예수님을 모신 우리 자신이란 사실을 잊지 말게 되기를 원합니다. 여러분들은 걸어다니는 성전이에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성막을 주셨듯이 우리에게 예수님을 보내주셨습니다. 성막은 모든 이스라엘 백성들이 죄를 지었음에도 제사를 통해서 하나님의 사랑을 통해서 용서받는 하나님의 사랑을 체험하는 곳인데, 그들이 하나님을 떠났음에도 하나님은 절대로 그들을 버리지 아니하시고 책임져 주셨어요. 이제는 예수님이 우리가 성막을 찾아가지 않더라도, 우리가 예배당을 찾아 나오지 않더라도 여러분 어느 곳에 있든지 주님께서 성령을 보내주셔서 여러분이 있는 곳에 성전되게 하셔서 그곳에서 죄사함이 있고 그곳에도 은혜가 넘치게 하실 줄 믿습니다. 근데 문제는 모이는 예배로 먼저 회복이 되고 흩어지는 예배로 나가야 되는 거예요.
흩어져서 살다 보면은 또 동력을 잃어버려요. 그러니 금요일 날도 모이고 주일 날도 모이고 수요일 날도 모이고 새벽 예배도 모이고 날마다 모여서 주님의 성령의 불을 받아야 될 줄 믿습니다. 그리고 그 불 받은 것으로 성전을 가지고 내가 성전이 되어서 나가서 살아갈 때에 여러분이 있는 곳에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는, 하나님이 임재하시는 삶의 처소가 되게 될 줄 믿습니다. 여러분, 주님과 함께 날마다 성전을 모시고 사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